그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을 위해서.
이날 정동원은 독백과 만약에라는 노래를 열창하기도 했다.
직접 이렇게 저한테 상을 주셔서 더 떨리고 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우주총동원 어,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동원님 한터뮤직어워즈 수상 소감 한번 보셨는데요. 너무 말도 잘하고 이제는 어연한 청년이 되었네요.
작년에도 제가 상을 받았었는데 올해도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정동원은 Popular 솔로 특별상을 차지했는데 작년에는 정동원은 Post Generation 상을 수상하였다.
동원 씨에게 사랑이란?
참 어려운 질문이네요. 네, 별 같다라고.
별 같다.
네, 하늘에 있는 별 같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삼십일 주년 한터뮤직어워즈 이천이십삼 레드카펫이 십칠 일 오후 서울 중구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열렸다. 한터뮤직어워즈는 케이팝의 힘을 세계에 알리고 전 세계 음악 팬들과 아티스트들 간의 소통과 화합을 도모하는 자리인데,
둘, 셋.
아...
이에 앞서 정동원은 이찬원과 재미있는 손 하트 표시 등 제이디원에 얽힌 이야기 보어다리를 풀기도 하였다. 이날 레드카펫 행사에는 저스트비, 리베란테, 루시, 정동원, 템페스트, 민이 참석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